우리가 뭐 기정사실인지.
분노를 한 것은
암마 그러고 말고. 근데 그
봐줘라.
살려는 드릴게.
어금니 꽉 깨물고 다시 두 주먹 움켜쥐고 고개를 들어라. 일어나 투쟁이다. 땅을 치고 한숨만 내쉰다고 변하는 건 없다. 무릎 꿇고 눈물로 호소한다고 세상이 동정하진 않아. 피할 수 없는 이 싸움 앞에 흔들리는 눈동자는 가라. 세상을 똑바로 노려보라. 자, 가자, 결전이다. 피할 수 없는 이 싸움 앞에 흔들리는 눈동자는 가라. 세상을 똑바로 노려보라. 자, 가자, 결전이다. 자, 가자, 해방으로.